소형 YANMAH 미니 굴삭기로 논둑의 갈대뿌리 제거 및 집 주변 배수로 정리를 합니다.
지금 포크레인이 앙증맞죠? 농업기술센타에서 그 대여 장비예요, 이게. 이걸 가지고 이 제방에 지금 여기 깔때가 많이 나가지고 이게 깎아도 감당이 안 된대요. 그래 이거를 인력으로 캐다가 저기 조금 캤죠. 도저히 안 된다 해가지고 이것을 포크레인으로다 이렇게 캐달라고 했는데 완벽히 캘 수는 없어요, 또 이게. 그래서 어느 정도 양을 줄여놓는 역할이죠. 여기서 한 30m 정도 해줘야 되겠어요, 이거를. 오늘 작업 내용이 이건데 이렇게만 해줘도 나중에 이렇게 캐놓기만 하면은 이제 손으로 추려낸다고 하는데 별로 이게 원래 생명력이 강해 갖고 될까 모르겠어요. 하는 데까지 해봐야죠. 혼자 하기 때문에 이 작업하는 장면을 볼 수는 없어요.
수로의 풀림관의 폭과 굴삭기의 궤도 폭이 딱 맞아서 마치 외발작두를 타는 묘한 기분이 들어요. 굴삭기는 그만큼 위험해요. 항상 조심을 해야 돼요. 내가 30년 동안 하던 것은 자중 30톤짜리였는데 그것에 비하면 훨씬 더 소형 장비들이 훨씬 더 위험하다는 것 항상 명심해야 돼요. 대부분 어떤 분들은 별로 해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장비 며칠 움직여 놓고서 장비 한다고 유튜브에도 많이 뜨던데 이게 절대로 위험해요. 장비는 장난감이 아니에요. 나는 30년 동안 했어도 지금도 겁이 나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 작업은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작업이에요. 지금 보면은 기차 레일 위에 올라가 있는 듯한 꼭 작타는 느낌이에요. 궤도폭과 지금 수로폭이 딱 맞아가지고 잘못해가지고 힘 잘못 써고 휘딱 넘어갔다면 그 사이로 쑤셔박히기 때문에 엄청 위험한 작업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숙련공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이런 상태였고, 처음에 빈몸땡을 걸터 올라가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잘못해가지고 균형을 잃었다가는 그냥 쑤셔박히기 때문에 조심조심해서 하긴 했지만서도, 그리고 이제 깔때뿌리는 너무 우거지니까 이제 노인 양반들이 이 깔때 배기도 나쁘고 또한 그늘이 져가지고 농사도 잘 안 된다고, 그래서 이걸 뽑아달라고 한 거였어요. 이제 대충 덩어리만 떼어 놓으면은 이제 마른 다음에 털어내면 좋다고 하는데 완벽하게 할 수가 없었어요. 이게 깔때 뿌리가 원래 왕성하기 때문에 그냥 일부 숫자만 줄여주는 역할, 그런 정도였어요. 그리고 영상은 친구가 담아줬어요. 친구는 원래 처갓집 논인데 이게 굴삭기를 빌려가지고 이제 해달라고 해가지고 한 건데, 이동할 때 이렇게 조심을 해야 돼요. 장소 이동할 때 작업하던 도중에도 이제 각도가 틀어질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다시 수정을 해야 되고, 하여튼 머리가 쭉 빗을 정도로 진짜 현역으로 있을 때는 대형 장비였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해보질 않았는데 정말로 묘한 기분이 들었어요. 이거 진짜 생각해보면 그때 당시에 어떻게 했는지 해보겠다고는 했는데 정말로 이런 일은 많이 경험하는 일이 아니에요, 사실은. 물론 하다 보면은 더 위험한 것도 있겠지만서도 이제 굴삭기가 이제 특히 위험하고 조심해야 될 것은 무게중심이 상부에 쏠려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궤도가 작으면 작을수록에 더 위험한 게 뭐냐면 잘못하면 균형을 홀랑 냉겨백혀 그냥 그런 거 있기 때문에 기술센터에서 빌려 쓰시는 분들은 각별한 주의하셔야 돼요. 몇 번 움직여 보고서 모두 마스터한 것 같이 말씀들 하시는데 정말로 위험천만한 일이에요. 항상 조심해야 되고, 굴삭기에는 특히 이제 기계 만지는데 왕도가 없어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시고 신중을 기해야 돼요. 그래도 2시간 동안 모두 뽑았어요. 이렇게 될 수 있는 데가 다 뽑아서 이제 뒤집어 놨으니까 털면 되지요. 이제 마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되게끔 해놓고 말았죠. 이것도 나오는데도 엄청 위험해요, 사실은. 이런 작업은 정말로 30년 동안 못 해본 일을 요 며칠 전에 친구네 일을 해봤어요. 정말 위험했고요. 나올 때 아주 머리가 쭉 빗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가래울 마을로 자리를 옮겼죠. 여기는 이제 그 친구네 창고인데 주변에 이제 물이 많이 차해가지고 또랑을 치는 거였어요. 배수로 진흙을 퍼올려 가지고 이제 건물벽에다 이렇게 붙였어요. 붙여가지고 여기는 이제 양봉이죠. 양봉 하려고 하는 자리요. 이거는 뭐 가장 기본적인 거였기 때문에 이거는 하기 좋았어요. 근데 어제 저녁에도 또 저쪽에 다른 데 걸 했는데 그거는 늦은 시간이고 해서 어두워가지고 촬영을 못했어요. 그래 하루 빌려가지고 사실은 그 이틀 일한 거를 이틀 일할 거를 다 한 거죠. 사실은 세 군데를 왔다 갔다 했으니까 일반인들이 했을 때는 꼭 이틀 해야 될 일을 하루에 다 마친 거죠. 굴삭기의 일일 대여 기간은 09시부터 18시까지인데 전일에 그 직원이 퇴근 시간 전에 가져오면은 그 시간 동안 더 활용할 수도 있어요. 그 점은 이점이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뭐 이 몇 시간에 그 교육을 받고 자격증 제도가 있다는데, 나 같은 경우는 중장비 면허가 있기 때문에 그 제도가 필요 없이 가져다 쓸 수도 있죠. 그래서 세 군데를 옮겨 다니면서 이틀치 일을 하루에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지요. 그리고 이것은 오염이 되지 않은 곳이라서 땅강아지가 있고 물장군이 있죠. 벌레 물장군도 있더라고. 좀 귀한 거라 붙잡아가지고 전부 살려줬어요. 그는 이곳에 불장군까지 살고 있는 친환경적인 곳이었어요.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물장군에 대해서도 그 유튜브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물장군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줄게요. 그리고 땅강아지 있죠. 그거 참 모양도 예쁘고 아이들도 신기해하죠. 그것도 사실은 그 곤충이에요. 사실은 다리가 6개고, 근데 그 미니 두더지라 하죠. 미니 두더지. 그 벌레인데도 앞발의 힘이 엄청 세요. 그래가지고 땅에다 이제 두더지 같이 굴을 파고 다니면서 이제 돌아다니는데, 먹이는 뭘 먹나 모르겠어요. 먹이는 아직까지 그 육식을 하는지 아니면 뭐 다른 걸 먹는지 그거는 아직 그 파악을 못 해봤어요. 근데 여기에도 땅강아지가 그날도 한 열댓 마리 봤어요. 신기했죠. 하여튼 이 작업을 했어요. 그렇게 진흙탕이라 아주 그래도 편안하게 작업은 할 수가 있었죠.
배수로 작업도 다 마쳤어요. 어제 저녁에 한 군데 하고 오늘 아침에 오전 중에 한 대 말고 여기가 제일 컸어요. 배수로하고 요 뒤에 그 건물 바짝 이게 턱이 지게 했죠. 여기는 40cm 높이로 이제 진흙을 파올려 가지고 이대로 이제 마르면 여기다 이제 꿀벌 벌통을 놓을 거예요. 벌통 40개 놓을 자리를 해놨어요. 이렇게. 오늘 그 소형 장비 가지고 진짜 일 많이 했네요. 여기까지 해놓고 이 자리가 뻘이 채워가지고 습기가 엄청 많았는데 이걸 다 파올렸어요. 이렇게 건물 전체가 이제 뽀송뽀송하고 물도 잘 빠지게 해놨어요. 이 전체를 저 뒤에까지 한 바퀴를 완벽하게 다 파냈어요. 이렇게 저 뒤에까지 꼭대기까지 이 건물 뒤에까지 끝까지 다 정리를 해놨어요.